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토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베이스 전부 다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요. 대신 가운데 여기 입이라고 하죠. 토끼 입은 흰색 260으로 꼬집어꾸기 두 개를 한 다음에 그대로 매달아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먹 하나 정도만 남기고 전부 다 불어주시고요. 양 볼 둘 중에 한 곳에 그대로 한 바퀴, 두 바퀴 그리고 사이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토끼 원하는 모양만큼 구부려서 방울을 만들어서 위에 정수리 쪽에 매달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원하시는 귀의 길이만큼 이제 조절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토끼 귀 안쪽 살이라고 하죠. 귀 안쪽 살 같은 경우는 이제 화이트 260으로 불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주먹 하나 남기고 다 불어주세요. 네, 원하시는 귀의 길이만큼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그대로 접어서 똑같은 길이로 방울을 만들어서 다시 정수리에다가 엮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동일하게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화이트 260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커트. 그 다음 이제 귀를 감싸줄 겁니다. 귀를 그대로 너무 세지 않게, 너무 세게 하면 이게 눌리기 때문에 그냥 딱 테두리를 감싸서 빈틈이 없을 정도로만 감쌌다면 방울을 만들어 주세요. 다시 한번 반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과 동일하게 그대로 옆에 옆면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커트. 그리고 귀를 위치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대로 눈을 똑같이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얼굴이 됐으면요, 이제 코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여러분들 핑크색 쓰고 나서 이제 남은 거 있죠? 그걸로 끝부분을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여기 입과 입 사이를 통과시켜서 한 바퀴 돌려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위치시켜 주시면 이렇게 해서 짠! 토끼가 완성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를 만들어 봤고요. 이제 다음 순서는 바로 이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 뭔데요?
다음 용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